아, 저 지금 그 이른 봄에 직접 담근 막장에 지금 고추를 찍어 먹고 있는데요. 아유, 상당히 맛있네요. 진짜, 아, 어디 가든지 이 맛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먹어보니까, 음, 이게 진짜, <coughs> 아이고, 뭐 제 거라서 드릴 말씀이 아니라, 뭐 진짜 꿈에서도 못 잊을, 예, 진짜 그런 맛입니다. 예, 아유, 맛있어. 밥 한 숟가락 먹고, 예, 아, 이렇게 먹고, 음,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예. 음. 아, 지금 뭐 저 <clears throat> 보시는 것처럼, 예, 요렇게 고추를, 예, 요렇게 이제 직접 이제 그 손님 여러분 이제 설거지 마치고, 예, 이제 이렇게 와서 이제, 예, 저녁을 이제 먹고 있습니다. 예. 어, 먹고 있는데, 제가 그 어릴 때부터 그 고추를 워낙 좋아해가지고요. 이제 그 사, 사촌 누나가 있는데, 그 제보다 이제 한참 이제 나이가 위니까, 예, 그래서 아유, 어린 동생 보고 아이고 잘 먹는데 잘 먹는다 그래 놓으니까, 이 제가 이제 또 약간 고추가 맵잖아요, 어렸을 때는. 근데 그걸 진짜 엄청 그 소리 들으니까 더 잘 먹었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아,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그 고추, 고추 진짜 좋아하고 사랑했습니다. 예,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지금도 앉은 자리에서 한 고추 한 수십 개는 먹습니다. 예, 이렇게. 네, 이렇게. <clears throat> 뭐 사실 여름철에는 뭐 반찬 필요 없잖아요. 밥에다가 찬물에 말아가지고 이 고추 진짜 막 맛있는 장만 있으면 찍어가지고 먹으면, 네, 반찬 그거 뭐 따라할 게 없습니다. 예. 아유, 참 그, <clears throat> 그 돌아가신 이제 엄마께서 음식 솜씨가 워낙 좋아가지고 그 손맛을 타고난 거, 타고난 것 같아요. 그 엄마의 손맛을 타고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유, 맛있습니다. 아주. 예. 뭐 밥 한 공기가 뭐 개눈 감추듯이 순식간에 없어집니다. <laughs> 여러분 어떻게 뭐 저녁 드셨습니까? 예, 뭐 지금 이 시간이면 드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 뭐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럼 저는 이제 또 풋고추를 또 직접 담근 막장을 찍어가지고 맛있게 이제 저녁 먹는 영상을 이제 보내드리면서 <laughs> 예. 여기서 이제 또 인사를 마치고요. 또 내일 이제 또 매장에, 미담 매장에 오십시오. 또 오셔가지고 시원한 국산 콩국수도 드시고, 또 이제 매장 안이 또 시원하고 이제 그러니까 또 오시면은 또 그 항토방 바르실 착한 향 듬뿍 먹으면, 예, 그 청국장, 예, 전골도 드시고요. 예. 그래가지고 내일 또 방문해 주십시오. 예, 그러면 요새 인사 마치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
경매를 하고 있네.